우리가 가버나움까지 갔다 왔습니다. 가버나움을 이제 지나면서 또 다른 기념교회들로 가득 차 있는 장소가 한 군데 있습니다. 그곳에 가서 몇몇 또 기념교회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마는 기념교회가 생긴 까닭은 바로 이것이다. 예수님께서 앉아 계신 곳이 바로 이곳이었다. 그렇게 지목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지 않겠습니까? 벌써 2000년이나 된 역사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부근에 이곳에서 이런 일을 행하셨다라고 하면서 기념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자, 오늘 둘러볼 곳은 가버나움을 우리가 지나쳐 왔고요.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가버나움 옆에 갈릴리 언덕이 있고요. 그 언덕 위에 팔복교회가 있고요. 그 팔복교회를 지나서 조금 내려가면 갈릴리 호수 쪽으로 다시 내려가면은 베드로 수익권 교회, 그 다음에 오병이어 교회가 나란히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버나움을 지나서 곧 있는 이 지역 타부가를 중심으로 해서 펼쳐지는 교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산상수훈의 교훈을 이야기하던 바로 그 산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갈릴리 주변을 돌아보면은 이곳뿐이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여서 설교를 듣고 또 모임을 갖고 할 장소가 없습니다. 완만한 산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이 산 중에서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하지 않았습니까? 이 산 중에서 한 곳을 지목해 보겠습니다. 바로 정가운데 있는 부분입니다. 나무들이, 커다란 나무들이 많이 세워져 있죠. 자, 그 모습이 이제 또 보입니다. 저쪽 화면 끝에 조금 전에 봤던 그 푸른 키 큰 나무들이 가득한 곳이 있고요. 그 바로 밑에 이렇게 완만한 언덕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산상수훈의 그 갈릴리 언덕이다, 이렇게 이야기들 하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아름다운 언덕입니다. 우기가 지나고 나면 이스라엘 전체가 그렇습니다. 우기가 있고 건기가 길게 9달 정도 계속되는데요. 8, 9개월 정도 건기가 계속되는데요. 근데 우기가 바로 끝난 직후에는 온 이스라엘이 다 꽃으로 만발한다고 합니다.
제가 여러 번 다녀왔습니다만은 그러한 우기가 끝나고 꼭 바로 꽃들이 만발한 때는 다녀오지 못했습니다만은 사진이 그런 것들을 보여줍니다. 갈릴리의 언덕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또 백성들과 더불어 앉아서 말씀을 나누시던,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던 그 언덕이 바로 이 언덕입니다. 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산상수훈을 기념하는 교회가 있고요. 그 밑에 전체적인 언덕이 바로 갈릴리 산상이다, 이렇게들 말씀을 드립니다. 팔복교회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팔복교회는 산상수훈을 하던 것을 기념을 해서 만든 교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면 위에서 보면 참 교회가 아름답습니다. 기념교회가 아름답습니다. 이런 기념교회들은 크지 않습니다. 들어가서 5, 60명이 예배 드린다? 가능하지 않습니다. 겨우 한 열대 명 들어가서 이렇게 쭉 둘러서면 그 교회 내부를 한번 볼 수 있을 정도의 좁은 공간들입니다. 이것도 그러한 교회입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정면에서 보더라도 아주 단순하면서도 아름다운 교회. 그렇지만 이제껏 다녀보았던 여러 성지들 중에서 이렇게 정원이 아름답게 가꾸어진 것은 이것뿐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은 나무들이 심어져 있고요. 또 그 나무들과 더불어 꽃들, 그리고 뭐라 그럴까요? 화초들, 그런 것들이 주변에 가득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교회에 들어가면 그 교회 정 가운데 이렇게 조그만 십자가 상을 받친 받침대가 하나 있을 뿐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들어가서 보고 나오고요. 그다음에 보고 나오면 바로 옆에 아름다운 정원이 있습니다. 산상수훈의 아름다운 만큼이나 정원도 아름답습니다. 그 아름다운 정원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쭉 들어가는 입구가 교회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다니는 인도 좀 보시죠. 사람들이 드나드는 인도를 보면 무엇인가 돌 비석들이 조그맣지만 연결되어 있습니다. 쭉쭉쭉쭉 이렇게 연결되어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돌들 하나하나에 팔복에 나오는 8가지 축복들을 갖다가 하나씩 다 새겨놨습니다. 그래서 이 팔복 교회에 들어가면서 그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아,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그래, 나는 이 8가지 중에서 어디에 해당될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기념 성경 구절을 적어놓은 기념석이요. 그 기념석의 하나가 이것입니다. 보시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땅을 물려받을 것이요. 네, 이렇듯 팔복이 하나하나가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팔복교회를 갔다 오면 정말 마음이 복이 가득 차는 것 같습니다. 그 좋은 환경, 그 밑에서부터 불어오는 산들 바람과 더불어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그 추억들, 그리고 그 추억들 중 가장 마음에 와닿을 복 있는 사람들에 대한 설교 말씀들. 그런데요, 이 팔복교회의 그 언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언덕에 5,000명이 앉고 4,000명이 앉아서 먹고 마시고 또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다. 그러면 그 소리가 들렸을까요? 안 들렸을까요? 그것 때문에 많은 이제 연구자들이 실험도 하고 또 연구도 했습니다. 그랬더니 낮에는요, 갈릴리 호수에서부터 바람이 언덕을 타고서 쭉 올라온답니다. 그것이 바람의 이동 경로랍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여러분들 그런 말씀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밤에는 산바람이 세다. 산에서 내려오는 바람이 세고, 낮에는 밑에서부터 산 위로 올라가는 바람이 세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갈릴리 호수도 호수에서 낮에는 바람이 이 산등성을 타고서 올라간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바람의 영향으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그 목소리가, 그 말씀이 바람에 실려서 그 언덕쯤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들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 실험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네, 갈릴리 언덕 그리고 팔복교회에 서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행복했을 사람들, 또 복 받은 사람들의 모습들, 그들의 마음이 이곳에 와서는 쉼을 얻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 팔복교회를 떠나서요, 조금 더 가면 타부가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타부가. 타부가라고 하는 말의 뜻은 일곱 샘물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곳에 그렇게 샘물이 많았답니다. 그 샘물이 많았던 그곳에 타부가라고 하는데요. 그것을 타부가라고 하는데요. 그 지역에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무래도 오병이어의 그 많은 잔치, 그 잔치와 더불어 물이 필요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그 물 이야기와 더불어 이곳에 오병이어의 이야기가 같이 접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조그만 교회지만 정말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밖에서 보기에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무리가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사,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마태복음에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네, 그 교회에 이제 막 들어서기 전에요, 마당에 연자맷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연자맷돌이 조그만 것인 줄 알았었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이것을 자기의 목에 걸고서 바다에 빠진다고 하면 살아남지 못합니다. 성경은 그 비유를 이 연자맷돌에 이렇게 비유해서 하는데, 이렇게 큽니다. 또 이 오병이어 기적교회 그 마당에 가면요, 아주 오래된 침례탕이 있습니다. 돌을 파서 만든 침례탕이 있는데요. 아주 기념이 될 만한 그러한 유적입니다. 이 오병이어 교회에 들어가면 우리를 맞아주는 아주 오래된 수백 년은 될 듯 하죠. 그럴 듯한 올리브나무가 한 그루 서 있습니다. 참으로 이 나무는 늘 그곳에 그렇게 서서 사람들을 맞이해 주기 때문에 기억이 생생합니다. 회당에 들어가면 이것이 다입니다. 기념교회에 들어가면 이 모습이 다입니다. 의자가 몇 개 없죠? 그리고 기껏해야 사람이 많이 앉아야 한 30명은 앉을까요? 여전히 여기서 미사를 드립니다만은 어쨌든 교회는 이렇게 단순합니다. 그리고 교회 옆쪽, 저 기둥들 옆쪽에 가면 그 옆쪽에는 교회가 있고 이 교회 본당 그 자리가 있고요. 단상이 있고 단상 옆쪽에 가면 이렇게 커다란 모자이크 바닥이 보입니다. 아주 오래된 모자이크 바닥인데 이것도 여전히 비잔티움 시대 때 만들어진 기념관이겠죠. 여전히 크게 남아있는 이 모자이크 그림들이 상당히 생생하고 재밌습니다. 여러 그림들이 있는데요. 자연에서 따온 그 동물들이 사는 모습을 그려놨습니다. 생생하게 그려놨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그 그림이, 모자이크 그림이 가득한 바닥 옆에, 그리고 교회에 들어오면 정 가운데 있는 이 단상, 그 단상 바로 밑에 커다란 돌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돌을 기념석으로 삼아놓은 것 같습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이곳에 앉으셨다라고 하는 표시 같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기념석 바로 앞에 있는 모자이크입니다. 이 모자이크 모양이 이것입니다. 오병이어에 대한 사실을 모자이크로 만들어서 바닥에 붙여놨습니다. 아주 유명한 유명한 조각 그림입니다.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제 이 교회에서 다시 내려와서 바로 옆에 있습니다. 조금만 내려오면 됩니다. 교회를 또 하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회 이름은 베드로 수위권 기념교회라고 합니다. 베드로 수위권 기념교회라는 것은 이름부터 벌써 베드로 수위권 하는 거 보니까 가톨릭에서 만들어 놓은 기념관이겠죠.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몇 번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기억하게 하는 교회입니다.
저희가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이야기가, 이 장면이 이곳에서 있었다 합니다. 아주 교회가 작습니다. 기념관이 작습니다. 그 기념관에 들어가면 그 기념관 전체를 차지하는 큰 돌이 하나 보입니다. 그 큰 돌을 갖다가 멘사 크리스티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다시 즉 설명한다면 주의 식탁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식탁. 그래서 밤새 내내 고기를 였던 그 친구들을, 제자들을 바깥에서 기다리시면서 조반을 준비하시던 그 자리가 이곳이 아니겠는가 하면서 설명을 합니다마는 기념이 될 만합니다. 이 작은 교회 정원에 이런 큰 조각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면서 물어보시는 조각상인데 정말 유명한 조각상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아, 그때 그 베드로의 내가 주를 사랑하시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야기하던 그 소리가 귀에 쟁쟁하게 들립니다. 이 기념교회는 또 특별합니다. 기념교회 앞을 나가면 바로 갈릴리 또 호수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드나드는 곳이 아니라 어부들만 갖다 댈 수 있는 그러한 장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교회 앞에 있는 그 조그만 조약돌들이요. 2000년이 지나면 다들 모래로 바뀌었겠습니다만은 여전히 예수님께서 이 조약돌을 밟으면서 걸어 나오는 제자들에게 청하셔서 밥을 먹이시던 그 모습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도 늘 가보고 싶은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그 지친 제자들을 반기면서 밥을 먹이시던 곳이다 하는 그러한 생각 때문에 늘 가고 싶습니다. 오늘 갈릴리 언덕을 기준으로 해서 몇몇 곳을 다녀봤습니다. 네, 자꾸만 다닐수록, 갈릴리는 자꾸만 다닐수록 더 깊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지역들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갈릴리 지도를 한번 펴보시고 그곳에서 들리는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어보시는 경험을 하게 되길 바랍니다.